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도 자전거 타면서 뭐 뻗지 이제 뭐 내일이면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녹익었습니다. 그 뻗지 한 알 하나를 그렇게 먹어야 되는 이유, 왜 그렇게 생겼느냐 보니까 그걸 한꺼번에 한 입을 털어놓으니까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서 배가 아파. 그러니까 한 알씩 먹으라고 그렇게 만들어진 이유가 그거야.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난다 이 말이에요. 에이? 까치들도 그걸 쪼아먹는데 한 알씩 먹으라고, 사람도 한 알 먹어야 되고 새들도 한 알씩 먹으라고 고만한 크기로, 고만한 크기 하나씩 먹어야 당분이 조절된다 하는 겁니다. 이걸 한 큼 먹으니까 배가 아픕니다. 당도가 너무 높아서. 자연의 순리 참 오묘합니다. 그래서 오늘 자전거 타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이 들면 왜 시골로 가고 싶으냐, 전원생활을 하고 싶으냐, 또 다른 얘기로 어떻게 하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까. 바쁘다가 보니까 10대에서부터 20대 초반까지는 군대 뭐 공부해야 돼, 대학 나와야 돼, 또 군대 갔다 와야 돼, 그러면 또 뭐 직장 다녀야 돼, 그냥 이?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못 빠지게 열심히 일해야 돼. 에이? 똥 빠지게 해야 되자고. 에이? 그러다 보니까 혹시 인생이 이렇게 그냥 사는 건지, 이게 즐거운 건지 행복한 건지도 몰라요. 눈 뜨면 또 나가야 되고 들어오면 피곤해 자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퇴직하고 나니까 생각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앞만 보고 달리고 뒤돌아보니까 아닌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과 너무 찌들은 거예요. 이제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전원생활 조용한 곳에서 생활하고 싶은 거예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또 살아가는 데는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반반씩 존재해. 그러나 눈에 잘 띄는 거, 또 잘 보이는 거, 귀에 잘 들리는 거, 그것은 나쁜 것이 먼저입니다. 선한 것보다. 참 희한해요. 에이? 그리고 선한 것은 눈에 잘 띄지 않아요. 나누고 베푸는 거 잘 알려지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도 나누고 베풀고 희생 봉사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데 사건 저지른 놈은 금방 뉴스에 나와요. 인터넷에 금방금방 뜹니다. 보면 뭐 정치권의 그 뭐 어니 수원지방법원 뭐 중앙지검 어쩌고저쩌고 복잡한 사건은 매일 나와. 근데 그런 지저분한 놈들보다는 숨어서 나누고 베풀고 희생 봉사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한 번도 안 나오잖아요.
모든 것은 일반 상식을 기준합니다. 일반 상식을 벗어나면 잘못되고 틀리다고 표현해요. 상황을 일단 고려하지 않고. 나이가 들면 살면서 수많은 상황과 여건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척 보면 다 압니다. 왜? 그런 상황들이 엮어진 것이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걸 모르는 놈이 또 있어요. 무식한 놈이지. 일반 상식 자체가 몰라. 무식한 놈이야. 이걸 까만색이라고 그러지 않고 이걸 노란색이라고 하는 놈이 있어. 무식한 놈. 에이? 그런 걸 우린 사람들이 경우가 없다고 그래. 경우가 없다고. 그 경우는 일반 상식입니다. 나이 들수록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건 맞습니다. 말 조심, 행동 조심. 그래서 언행을 조심해야 돼요. 일반 상식 범위 내에서 생활하고 행동해야 돼요. 후세들에게 모범이 돼야 됩니다. 누가? 어른들이. 근데 어른들이 양아치 같은 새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전거 타다 보면 완전 늙은 수세미 같은 그런 이 우통 벗고 타는 새끼가 있어요. 아니 그게 공공장소지 그게 지네 집 목간통이야? 아주 미친놈이 많아요. 이 늙다리 새끼들이. 에이? 아니 점잖게 타야지. 다른 사람이 다 욕하지. 나만 욕하는 게 아니야. 그거는 공공장소야. 거기에 왜 우통 벗고 타고 지랄을 떨어 이 새끼들이. 에이? 알통도 안 나온 새끼들이. 에이? 그러나 현대 사람들 내면보다는 이 외향에 너무 치중하기 때문에 세상이 점점 더 어지러워요. 내면을 잘 꾸며라. 정신, 이성, 그 다음에 지식, 지혜 이런 걸 좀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런 거가 머릿속에 눌 생각 아니고 맨날 뽀대내려고 멋있는 옷 어디 뭐 여기 문신 박는 놈, 왜 뭐 대가리 물들이는 연놈들, 꼴값 떨고 담배 피는 연놈들 별 아유. 내면보다는 거칠에 너무 치중하고 살아요. 키가 부딪히는 거예요. 과거에는 식구들이 여럿이야. 형제가 뭐 7, 8명 되니까 위아래 상하 좌우 위아래 내가 또 그 옆집에 보면 친척도 또 많아. 거기도 또 7, 8명씩 돼. 그러니까 위계 질서가 자동적으로 참아야 되는 거 또 얘기해야 되는 거 뭐 별의별 게 다 거기서 인성을 자동적으로 습득하게 돼 있어요. 인성교육을 자동적으로 습득하게 돼 있습니다.
양보하는 거, 또 나누고 베푸는 거. 근데 지금은 외톨이잖아. 생각도 외톨이에요. 본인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기본이 잘 형성이 안 된 거야. 인성이 형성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이 보면 저거 싸가지가 없다. 저거 경우가 없는 놈이다. 바로 그렇게 얘기 나오지. 인성이 잘 갖추어진 채로 살아온 어른들 눈에는 지금 이 경우를 벗어난 인성이 삐뚤어진 놈들, 그걸 갖다가 꼴사납다고 그래요. 근데 그런 놈을 가르치려 하면 젊은 연놈들 여기 담배 피고 돌아다니는 놈들 그거 가르치려고 하면 그 새끼들이 덤비고 개소리한. 그러니까 아예 싫어져. 그러니까 그 새끼들은 영영 그렇게 살다가 뒤지는 거야. 왜 누가 잔소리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지가 잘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불쌍한 거지. 그냥 내버려 둡니다. 내가 피하자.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 물론 뭐 똥 맞아 죽으면 그래도 피해. 똥도 무서워요. 예. 똥 또 걸리면 죽어버려. 근데 요즘은 부모가 노란색이면 자식은 갈색입니다. 더 못 쓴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좋은 씨앗이 좋은 열매, 좋은 나무가 좋은 이 과실을 맺게 돼 있어요. 외톨이도 멋있는 인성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는 부모가 훌륭하기 때문에. 부모가 양아치면 자식 새끼도 역시 양아치입니다. 여기 뭐 보니까 전주에 초등학교 뭐 3학년 새끼가 교장 선생한테 침 뱉고 막 들이대고, 그 애미년이 또 그 담임 선생한테 와서 막 지랄치고 경찰에 고소당하고 지랄치고. 그러니까 그 애미년이 그 지랄하니까 자식 새끼가, 아니 생각을 해봐. 초등학교 3학년 새끼가, 국민학교 3학년 새끼가 교장 선생한테 침 뱉고 욕하고, 그러니까 이 새끼가 지금 초등학교 3학년 되면 이 학교 저 학교 떠돌다가 그게 뭐가 되겠어요? 에? 그 애미년이 미친년이지. 나이 들면 현재 그 비상식적인 인간들이 많기 때문에 꼴 보기 싫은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꼴 보기 싫은 이 꼴값 떠는 연놈들 안 보이는 곳에 가서 살고 싶어요. 그게 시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없는 곳에 가서 스트레스 적게 받고 사는 것, 그게 행복입니다. 또 외부에 꼴보기 싫은 놈들, 이런 것들이 쓸데없이 쓰잘데기 없는 나의 그 인성을 갉아먹어.
내 스스로도 지금 화딱지가 나고 우울증이 생기고 이 스트레스 받아서 내 삶의 근본을 파괴하고 있는데 거기에 외부적인 것까지 포함해서 내 삶을 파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찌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보기 싫으니까 시골로 가는 거예요. 누적된 스트레스 과다. 이게 관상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웃음이 별로 없습니다. 나이 먹은 사람들이. 시골 생활, 전원 생활. 근데 또 시골 가서 쫙 좀 하려 했더니 그 시골 이장놈의 새끼들 대가리에 똥덩어리밖에 안 박힌 놈들. 이 머릿속에는 뇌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대가리 속에 똥이 들어있어요. 뭐라 하더라 그게? 뭐 지역 발전기금으로 뭐 1,000만 원을 내라고 하는데 어떤 놈은 또 1억을 낸다며. 미친놈 대가리에 똥밖에 안 들어가지고 아유 그냥 속 편하게 살자. 그렇게 전원생활해서 시골로 갔는데 이런 이 대가리에 똥밖에 안 들은 이장놈들이 있어가지고 포기하고 그냥 올라온대요. 또 속 편하게 살다가 가자. 나는 자연이다. 그 사람들이 행복지수가 가장 높습니다. 부자도 아니고 식자도 아니고 교수도 아니고 무슨 장관도 아니고 시장도 아니고 의사 판검사도 아니에요. 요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사람들이 나는 자연이다. 이 사람들이 누구나의 소망입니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런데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미련 때문에 그래요. 미련 때문에 실천하지 못해요. 그러면 얻는 것도 없습니다. 미련 딱 잘라서 단념하지 못하는 마음이 과감하게 자르고 실천하면 행복입니다. 그런데 미련 때문에 실천하지 못하면 행복도 없고 말로만 행복, 허공에 떠도는 거죠. 그래서 살면서 웃는 얼굴이 없고 웃는 얼굴 갖지 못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미련 때문에. 죽을 때 웃음 없이 찡그리고 죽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찌들은 세상 속에서도 웃는 얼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을 돕는 사람들이요. 희생봉사하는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은 웃습니다. 관상이 좋습니다. 웃음이 명약이요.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 참 굉장히 좋은 얘기입니다. 미안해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항상 겸손하고 나누고 베풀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행복지수가 높습니다. 나는 자연이다 해서 산속으로 가지 않더라도 도심 속의 자연인으로 살아간다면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과감하게 결정할 시간들, 조건들. 첫 번째가 건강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퇴직 후에 미련을 버려라. 제2의 인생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제1의 인생과 똑같은 조건 속에서 살아가면 <laughs> 제2의 인생도 똑같은 제1의 인생과 같습니다. 무슨 말 이해갔죠? 말로만 하면 되는 게 없습니다. 과감하게 바꾸세요. 환경을 바꾸세요. 두 번째, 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건강은 기본이고 두 번째, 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돈이 없으면 이것도 저것도 못합니다. 건강이 없어도, 건강을 잃어도 이것도 저것도 못하지만 돈이 없어도 이것저것도 못해요. 두 가지 조건은 기본 갖춰줘야 돼요. 그러면 젊어서 애새끼들한테 돈 줄 필요가 없잖아요. 내 인생 내가 살아야지. 내가 얘기했잖아. 자식에게 돈 주면 반드시 둘 다가 거지 된다고. 수많은 사람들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그래요. 제1의 퇴직하고 나서 제1의 인생과 제2의 인생을 시작해야 되는데 제2의 인생이 제1의 인생과 똑같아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존재감이 상실됩니다. 존재감이 줄어들고 초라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교장 선생을 마쳤어요. 그러면 딱 전원생활하면서 나누고 베풀면서 이렇게 희생봉사하면서 사는 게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 학교에서 돈이 없어서 자식에게 돈 다 내고 자니까 먹고 살 게 없어요. 그래서 그 졸업한 학교에 가서 그 도움이 있잖아. 에이? 학교 지킴이. 돈이 없으니까 그것도 벌어먹고 살아야지. 존재감 떨어집니다. 모양다리 안 나요. 노년무전이 망조인 이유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멋을 찾아 떠나라. 외국 사람들 보면 막 6개월씩 여행 가잖아. 얼마나 멋있어요. 왜 여러분은 못하냐 이 말이에요. 돈이 있어야 하는 거죠. 시골 생활 나는 자연이다. 굉장히 멋있습니다. 아시겠어요? 행복한 인생은 나 하기 나름이에요. 자신 하기 나름이에요. 누가 가져다 주는 거 아닙니다. 제2의 인생을 멋있게 펼쳐가려면 건강과 돈은 기본이고 미련을 버리고 과감하게 실천할 때만 행복을 찾습니다. 오늘 버터 먹었고 자전거 타고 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멋있는 인생, 행복한 인생, 한 번쯤 100년도 못 사는 인생인데 60에 퇴직하고 나서 이제 멋있게 살아야 되지 않나요? 근데 돈도 없고 뭐 건강도 잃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서글프게 살다 죽습니다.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건강하고 돈 모아서 멋있게 여행 다니면서 살다가 죽는 것도 행복이다. 오늘 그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